네, 반갑습니다. 매직카우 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재밌는 추억의 마술을 준비했습니다. 이 마술은 제가 중학교 때 마술책에서 배웠던 마술입니다. 자, 일단 500원짜리 동전 하나를 준비했습니다. 아무 이상이 없는 500원짜리 동전입니다. 동전을 여러분 잘 보이시게 가운데쯤 놓고요. 제가 급조해서 만든 이 원통형 매직카우, 제 닉네임이죠. 매직카우 원통형 종이를 준비했습니다. 여기 안에는 유리컵이 들어있습니다. 진짜 유리컵입니다. 아무 이상이 유리컵이고요. 동전을 가운데 놓고 이 유리컵을 마법의 원통형 종이를 씌우고 컵을 그대로 올려놓겠습니다. 자, 여기 있죠, 분명히. 잘 보십시오. 제가 손을 대지 않고 이쪽 컵에서 동전을 빼오도록 하겠습니다. 빼서 이쪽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. 신호를 보내주게 되면 동전은 사라지게 됩니다. 정말 이동했을까요? 네, 동전은 사라지고요. 동전은 여기서 나타나게 됩니다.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. 천천히 동전을 그대로 잡고 1, 2, 3. 동전은 어디로 갔을까요? 동전은 유리컵을 통과해서 밑으로 가고요. 통에는 아무것도 없는 마술입니다. 감사합니다.